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귀담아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어떤 말씀인지 화면이 바뀔 때 살짝 볼게요. 목사님 빨리 바꿔볼게요. 봤어요, 제목? 한번 더 해볼까요? 봤어요? 뭐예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로 뒤바뀐 감사입니다. 뒤바뀐 감사이고요. 오늘 함께 살펴볼 성경 본문은 누가복음 7장 36절부터 50절입니다. 우리가 함께 외울 말씀은 누가복음 7장 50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준비됐죠? 시작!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7장 50절 말씀입니다. 짜잔! 이 그림 뭔가요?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요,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은 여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태와 마가복음에서는 이 사건을 기록할 때 뭐라고 기록하냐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후에 장사할 때 미리 향유를 뿌리는 것, 그것을 기념하는 행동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럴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는 조금 다릅니다. 여기 보이는 십자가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조금 다른 사건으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어요. 왜 그러하냐면 이 여인이 등장하는 때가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로 시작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누가복음은 24장까지 있는 책이잖아요. 근데 이 이야기는 누가복음 7장에 나와요. 이것은 무슨 이야기냐면 누가복음 앞부분에 해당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직전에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앞부분, 바리새인을 만나는 부분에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여인이 향유를 부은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의미가 있지 않겠느냐. 누가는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이 누가복음에서 보게 되면 바리새인에 대한 입장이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식사한다는 이야기가 세 번이나 나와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교류하시는 장면이죠. 다른 복음서에는 바리새인들은 철천지 원수처럼 비춰지는데요. 그렇진 않고요. 예수님이 교류하셨다, 이런 이야기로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식사하고 있는 이 장소는 시몬이라는 사람의 집입니다. 문둥병을 앓다가 예수님 때문에 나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감사를 표하기 위해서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다른 손님들을 초청해서 함께 그 집에서 식사를 하고 있을 때 일어났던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시몬이라고 하니까 베드로가 생각났을 수도 있어요. 베드로의 이름이 시몬이거든요. 그런데 이 시몬이라고 하는 이름은 그 당시에 되게 흔했습니다. 우리나라야 한자로 한 글자 한 글자를 표현하기 때문에 이름으로 조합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 그런데 이 유대 지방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의 이름도 되게 흔했어요. 예수님의 이름은 예수 혹은 이 헬라어 발음으로 하면 예수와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때로는 여호수아라고 하는 이름으로도 불렸습니다. 같은 말이에요. 히브리적인 이름이거든요. 그러니까 성경 구약의 여호수아도 나오지만 그 당시에 여호수아, 예수아 너무 많았어요. 왜냐하면 이 성경에 나오는 이름들은 좀 많이 반복되는 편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등장했던 인물들의 이름을 그대로 쓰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시몬이라고 해서 다 뭐 똑같은 시몬, 몇 안 되는 시몬이 아니라 여기저기 시몬 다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 그 집에서 식사를 할 때 일어난 일이에요. 그런데 이 식사 자리에 이 여인이 등장하죠. 여인이 등장하는데 이 여인은 초대받지 않은 손님이고 사실은 오지 않았으면 하는 손님입니다. 왜냐하면요, 이 여인은 죄인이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래요. 특별히 이 시몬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여자가 곧 죄인인 줄 알았다면 이 예수께서 자기 몸을 만지게 하실 수 없었을 텐데 라고 이야기해요. 시몬은 그 마을에서 꽤 힘이 있고 유력한 아저씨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시몬이 알고 있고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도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면 마을 사람들이 모두가 알고 있는, 모두가 그 죄를 알아버린 부정한 여인입니다. 그리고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율법으로 깨끗한 사람들, 거룩한 사람들이라는 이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그 자부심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정말로 피했던 것은 부정한 것과 부정한 사람인데 이 죄인은 부정한 사람이잖아요. 함께할 수 없는데 왜 이렇게 하시지? 예수님은 우리처럼 랍비라고 불리면 거룩해야 되는데 왜 이러지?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 추측을 합니다. 이 성경을 읽을 때 여인이 창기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라고 짐작을 하는데 사실은 성경에는 정확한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그렇다고 짐작할 뿐입니다. 여하튼 정확한 사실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 바리새인이 보았을 때 여인이 예수님의 몸을 만지고 그리고 그 발에 입을 맞추고 눈물과 또 향유로 이 닦는 모습을 보았을 때 아, 이건 아닌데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이런 시몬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기이한 질문을 던지세요. 500데나리온 빚진 자와 50데나리온 빚진 자가 있는데 갚을 것이 없어서, 갚아낼 능력이 없어서 둘 다 빚을 탕감해 주었다. 둘 중에 누가 탕감해 준 사람을 더 사랑하겠니? 라고 물어봐요. 여러분, 이 질문을 받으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 제가 한 10,000원을 빌려준 친구가 있고요. 100만 원을 빌려준 친구가 있다고 할게요. 근데 이 두 친구 모두 다 갚을 능력이 없어서 아, 10,000원 안 갚아도 돼. 그리고 100만 원 안 갚아도 돼. 라고 탕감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면 이 두 친구 중에 누가 더 저에게 감사할까요? 물론 둘 다 감사하겠지만 아마 100만 원을 탕감받은 친구가 더 감사할 겁니다. 그래서 바리새인인 이 시몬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죠. 100만 원, 500데나리온을 탕감받은 사람 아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인지 대충 감이 오셨을 거예요. 이 이야기의 핵심은요, 사실 여인에게 집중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여인이 1년치 월급으로도 살 수 없는 향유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께 붓는 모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 모든 걸 바쳐야 한다, 헌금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설교를 하기도 합니다. 혹은 예수님에게 모든 걸 바쳐야 되기 때문에 종교적인 일에 몰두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도 설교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는 필요한 일일 수도 있겠지만 오늘 누가복음이 이야기하려는 것과는 거리가 멉니다. 누가복음에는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누가복음에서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것은 바리새인과 죄인인 여자를 선명하게 대조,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율법으로 정결하다고 자부하고 있는 바리새인과 모두가 알고 있는 죄인인 이 여자 말입니다. 어떻게 다를까요? 맞아요. 예수님이 방금 들려준 이야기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죄가 많기 때문에 많은 죄를 용서받은 여인과 나는 거룩하고 죄가 없기 때문에 적게 용서받았다고 하는 바리새인의 이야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이 두 사람을 지금 비교 혹은 대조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바리새인인 시몬은요, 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존중했고 또 인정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과격한 동료 바리새인들과 다르게 아, 이 사람이 진짜 선지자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 장면이 누가복음 7장 39절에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예수님을 존중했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사람이 예수님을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로 생각하거나 받아들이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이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누가복음 7장 45절과 46절에 보면 손님이 오면 이 사람들은 인사를 어떻게 하냐면요, 이 볼에다 혹은 입술에다 입을 맞춰요. 안녕하세요라는 인사가 이렇게 하는 인사입니다. 우리나라의 문화는 좀 많이 다르죠. 그리고 두 번째로 귀한 손님이 오면 감람유를 뿌립니다. 기름이 귀한 것이기 때문에 귀한 손님이 나의 초대에 응해준 게 너무 고맙잖아요. 그러면 기름을 바르거나 부었어요. 그런 행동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그리고 특별히 그런 행동을 해야 될 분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딱 한 분이라고 생각했어요. 우리 집에 왔을 때 내가 기름을 붓고 감사를 표해야 되는 건 왕이거나 혹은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입니다.
예수님 왕도 아니고 메시아도 아니라고 생각한 겁니다. 이렇게 보게 되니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모습을 조금 돌아보게 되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유력한 선생님인가요? 아니면 우리를 구원하시는 유일한 참 하나님이신가요? 그러면 만약 유일한 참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최고로 생각해야 될까요? 아니면 두 번째, 세 번째 혹은 네 번째로 생각을 해야 될까요? 이 질문을 듣게 되면 여러분은 당연히 최고라고 생각할 겁니다. 따라서 신앙은요, 최고를 드리는 거예요. 내 우선순위 중에 제일 좋은 걸 내 마음속에 품고 내가 바치고 내가 희생해가면서 지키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구원이 얼마나 큰지 아는 사람은 예수님 최고예요. 그렇게 예배드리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몬처럼 한다면 좀 다르겠죠. 예수님과 좀 친하면, 교회에 다니면 이것저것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온다면 그 사람한테 사실 안 좋은 겁니다. 교회에 안 좋은 것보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교회가 섬기고 있는 하나님, 또 교회가 하고 있는 신앙의 본질을 보지 못하고 떠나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깊은 관계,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용서해 주셨는지 많이 알면 알수록 예수님을 최고로 두게 돼요. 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냥 예수님과 친하면 좋겠다, 그냥 교회에 소속돼 있으면 좋겠다 정도로 끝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신앙을 선택하고 싶으신가요? 만약 우리 바리새인과 같은 자세를 갖는다면 굉장히 슬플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좀 고민해 봤거든요. 왜 이런 자세를 가질까? 이유가 뭘까 생각해 보면요. 예수님이 자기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의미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다시 이야기해서 내가 사함, 죄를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일이 그렇게 큰 일이 아닌 거죠. 적은 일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당연히 예수님을 최고로 두지 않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로 둡니다. 예수님에게 더 큰 사랑을 표현하기보다 어떻게 하면 더 적은 사랑을 표현할지, 아니면 적절한 관계를 유지하는 사랑을 표현할지를 고민합니다. 하지만 그림에 나오는 이 여인은 달랐습니다. 그녀는요, 자신의 죄사함에 대한 감격과 감사를 아낌없이 표현했어요. 내 머리를 가지고 상대의 발을 씻긴다는 건 이거는 굴욕적인 일일 수도 있어요. 모든 자존심을 내려놓은 거겠죠. 그리고 이 여인은 모두가 죄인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시선을 좀 뒤에 생각하기로 하고 용기를 내본 거일 겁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 이 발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그 발을 닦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에게 있어서는요, 예수님이 최고의 가치였던 겁니다.
마태와 마가에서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십자가를 위해 장사 지내는 모습, 그래서 앞으로 이 여인의 모습을 모두가 기억해야 된다는 예수님의 언급이 있지만 누가복음은 그것보다 이 여인은 많이 죄사함을 받은, 많은 빚을 탕감받아 그래서 그 빚을 갚아준 예수님 주인에게 감사를 표하는 사람일 뿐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세상에는 굵직한 죄인과 자잘한 죄인이 모여 삽니다. 우리가 보기엔 그렇다는 거죠. 굵직한 죄인들은 죄가 쉽게 드러나요. 이 여인처럼요. 무슨 죄를 지었는지는 정확히 나오진 않지만 이 여인이 죄인이다, 모두가 보았을 때 부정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잘한 죄인들도 드러나요. 누구처럼요? 바리새인처럼요. 나는 큰 잘못 없이 그냥 몇 가지 작은 허물만 있을 뿐이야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런 사람들이 함께 모여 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요, 죄는 크던 작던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왜냐하면요, 죄 때문에 사람은 죽게 되었습니다. 그 죄가 크냐 적으냐 그걸 정하는 건 우리의 눈일 뿐이에요. 죄 때문에 사람이 죽게 되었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시 화면을 볼까요? 우리가 보기에는 큰 죄일 수도 있고 우리가 보기에는 자잘한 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잘한 죄인이 의외로 자기를 높이고 교만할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요, 큰 죄를 짓지 않았기에 스스로 의롭다고 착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요, 큰 죄인들을 정죄하면서 자기의 작은 죄들을 묻어버립니다. 이게 문제죠. 오히려 회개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주신 죄사함이 어떤 건지를 어려워요. 그냥 나는 충분히 정의롭고 난 충분히 이대로 괜찮아요. 저런 사람들보다 나아요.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것은 사실 좋은 태도는 아닙니다. 인간의 죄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크던 작던 죽음을 불러올 수 있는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올바로 영접할 수 있는 건, 또 만날 수 있는 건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죄인된 여인의 비교를 통해서 이러한 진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여인의 입장에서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볼게요. 여인이 이렇게 바로 감사를 표현할 수 있었던 건 이거 아니었을까요? 그 전에 보면 예수님이 이 지붕으로 달아내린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장면이 나와요. 중풍병자는 온몸을 움직이지 못하잖아요. 이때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고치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못 고칠 것 같은데 이거 고칠 거야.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고 이 사람은 반드시 일어나게 할 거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중풍병자를 고친 이유는 내가 죄 사하는 권세가 있음을 보이기 위함으로 이 사람의 몸을 낫게 하겠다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이 당시의 사람들의 생각을 좀 보아주시면 돼요. 이 당시의 사람들은 죄인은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몸이 아프고 귀신 들리고 이렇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굉장히 미련한 생각인데 당시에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하튼 이 중풍병자가 일어나게 되면서 예수님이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는 걸 이 여인은 알았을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마음 깊이 새겼을 겁니다. 또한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마음이 확 열렸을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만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그 당시 사람들이 낙인 찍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이야기를 하셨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린 거죠. 예수님의 용서가 얼마나 큰 의미인지 자신의 모든 것을 드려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시죠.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가 이해되죠? 그냥 단순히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을 준비하거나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쳐야 된다는 어떤 기복신앙적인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과 관계를 가지는 것은 감사함에 있다는 것. 그리고 그 감사함은 내가 예수님에게 죄사함을 받았다는 걸 깊이 알면 알수록 커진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혹 신앙을 망설이고 있거나 신앙을 하다가 힘든 사람들이 있다면 다시 예수님과의 관계가 어떤지를 살펴보라고 우리에게 은연중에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동시에 내가 지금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유는 내가 받은 죄사함이 크기 때문이니 하나님께 감사드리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목사님이 여기서 볼 때 한 가지 좀 색다른 게 하나 있었어요. 여러분, 대부분 죄 용서를 받으면 감사를 표해요. 그죠? 내가 용서받았으니까 감사를 표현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야기에서 보면요, 감사함을 표현하고 예수님이 죄사함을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많이 빚진 자는 많이 탕감 받았기 때문에 많이 감사합니다. 죄인인 여자도 많은 용서를 받았기에 많이 감사한 겁니다. 당연한 순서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렇지 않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죄사함을 받는 사람은 감사를 통해서 드러낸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예수님께 죄사함을 받았는지 너도 나도 확인할 수 있는 좋은 방법, 특별히 나 자신이 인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예수님께 어떤 감사를 표현하고 있는가, 감사하고 있는가를 질문해 보라고 하는 거죠. 내가 지금 정말로 예배를 드릴 때 예수님에 대한 감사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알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를 물어보라는 겁니다. 바꿔 이야기하면요, 진실한 감사를 드리지 않는 자는 자기가 받은 죄사함의 가치를 아직 모른다는 뜻입니다. 그 가치를 모르면 예수님을 정말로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맞지 않는 표현이 될 겁니다.
그러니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딱 한 가지를 기억하면 좋겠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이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다. 이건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깊이 알아갈 때 가능하다. 그러면 여러분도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목사님, 그러면 어떻게 예수님이 나를 죄를 용서해 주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진짜 빠른 방법이 있습니다. 정말 지름길이 있어요. 이게 정석이에요. 성경을 읽으세요. 누가복음의 나머지 이야기를 쭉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누가복음의 나머지 이야기에 예수님께서 만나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들은 중풍병자도 있고 귀신 들린 사람도 있고 소외되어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중요한 건 예수님을 만나면서 이 사람들은 더 이상 이방인이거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거나 용서받지 못하는 죄인이 아니라 새롭게 삶을 시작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난 더 이상 죄인이거나 난 더 이상 다른 사람에게 정죄받을 필요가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고 예수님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려움을 해결해 주셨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동시에 지금 내가 혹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면 예수님 안에서 이겨내겠다는 간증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 예배입니다. 그리고 누가는 거기에서만 그치지 않아요. 예수님의 모습을 자꾸 보여주거든요. 예수님의 모습 중에서 누가가 강조하는 게 무엇이냐면 늦은 밤까지 기도하시거나 아니면 이른 아침에 꼭 산에 올라가셔서 혹은 일찍이 기도하시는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은 아버지로부터 받은 능력을 가지고 봉사하시는 예수님이 나와요. 아버지로부터 내가 받은 것을 알고 그것을 베풀고 감사하는 것을 표현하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께 구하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선물로 가지고 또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감사를 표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라는 이야기를 오늘 이 이야기에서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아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라고요? 예수님을 더 찾고 기도하는 사람, 감사하는 것을 삶에 표현하는 사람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모여서 예배하는 사람이 되겠죠. 그런데 뒷이야기에는 슬픈 이야기가 나옵니다. 화면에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때 돈 이야기를 하기 시작해요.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향유를 돈으로 바꾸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여러분, 이 생각이 좋은 생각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런 생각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요, 예수님에게 감사를 표현하고 있는 여인을 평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행동과 그가 드리고 있는 이 재물이든 이것들을 평가해서 순위를 매기고 있어요. 때론 예배 드릴 때 이런 모습들을 보는 것 같아요. 누군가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헌물을 가지고 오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작은 것을 드려도 될까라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요. 때론 어떤 사람들은 아, 난 이만큼 헌금하고 이만큼 헌신하기 때문에 인정받아야 돼. 또 이렇게 하기 때문에 나는 교회에서 사람들이 내 의견을 좀 존중해줘야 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거 잘못된 생각입니다. 절대로 가지면 안 되는 겁니다. 또 이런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내가 예수님께 받은 축복으로 공부 잘해서 성적이 좋아졌으니까 또 이 성적을 가지고 좋은 대학 갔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더 사랑하시고 쟤는 아니야. 이런 거 절대 안 됩니다. 아까 얘기했죠? 비교, 나를 높이는 마음은 정말 우리가 주의해야 하는 죄의 원흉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절대 그런 마음을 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곳에 예배하러 왔다면 또 가정에서 예배한다면 누군가와 비교하거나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죄사함을 하나님께 그대로 감사로 표현하는 우리 어린이들이 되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그런 사람이 누구였다고요? 바로 향유를 부은 여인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많이 탕감 받은 종이 주인에게 더 큰 사랑을 표합니다. 교회에서 그런 사랑을 표현하고 더 집중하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딴 사람 보거나 비교하지 말고요. 오직 예수님을 보고 그분과 관계를 가지고, 관계를 가진다는 건 친해진다는 이야기예요. 성경을 읽고 더 친해지면서 예수님께 그 감사함을 표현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줄에 성경절 보이죠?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이 뒤바뀌었죠? 이 사람이 죄가 사하여진 것, 이것은 그가 많이 사랑하는 것. 이 사람이 지금 감사하는 것, 그것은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인 것. 이렇게 바꾸어서 표현하시는 예수님이 나옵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 이야기를 요약하는 이 한마디를 좀 같이 외쳐보도록 할게요. 준비됐죠? 시작! 예수님의 죄사함에 감사를 드리는 어린이. 다시 이야기할게요. 예수님께서 나를 죄사하셨다는 것을 안다면 감사하는 사람으로 삽니다. 우리 그렇게 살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모든 말씀이 마쳐졌어요. 마지막으로 성경 퀴즈가 있죠. 온라인 예배를 주축으로 할 때는 이때 선물 이벤트를 했는데 지금은 없잖아요. 그렇다고 이걸 건너뛰지 말고요. 제발 건너뛰지 말고 이 문제를 하나하나 풀면서요. 아, 이런 내용을 우리가 공부했었지. 아, 이런 내용을 오늘 설교로 들었고 예수님을 알게 됐지. 그럼 이렇게 살아가야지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 볼까요?
오늘의 첫 번째 문제입니다. 여인이요, 예수님께 부은 것 무엇인가요? 아까 얘기했죠? 막 아주 값비싼 뭐라고요? 막 향도 나고 이걸 뭐라고 부르죠? 두 글자로? 그렇습니다. 향유입니다. 우리 맞춘 친구들 감사합니다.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입니다. 향유는 뭘까요? 그쵸? 향유는 뭐예요? 아까 목사님이 힌트 주면서 얘기했죠? 그래요. 향기 나는 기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죠. 본문에서 예수님이 이 제자들과 또 다른 사람들과 함께 식사했던 집이 있습니다. 시몬이라 불리는 이 사람의 직업이라고 생각해도 좋아요. 그 집이에요. 답을 너무 많이 줬나요? 네, 바리새인의 집에서 식사하셨습니다. 자, 오늘 모든 이야기가 마쳐졌습니다. 우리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원래는 지난주 약속했던 것처럼 예배 실황에서 우리 친구들에게 이 실황 예배를 보여주고 싶었는데 교회 인터넷 공사가 좀 필요한 상황이라 지금 어떻게 하지 못하고 영상으로 뽑게 됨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올 때 이제 좀 방역하는 규정이 많이 강력해졌습니다. 그래서 정규 예배 외에는 다른 활동이 어려워요. 그럼 물어볼 수 있겠죠. 목사님, 성경학교는요? 페파는 어떻게 해요? 온라인으로 할 겁니다. 온라인으로 할 겁니다. 온라인으로 할 거고요. 가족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이 패키지를 제작을 할 생각입니다. 그 패키지를 가지고 가족들과 함께 챌린지 할 수 있도록, 부모님도 우리 친구들도 조금 어렵지만 하면 재미있을 이 챌린지를 좀 만들어서 넣으려고 그래요. 한 2주 안에 정확한 내용을 좀 발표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렇게 우리 성경학교를 할 예정인데, 이걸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성경학교를 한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성경학교의 목적인 성경을 읽고 예수님을 발견하는 것을 위해서, 그리고 이를 위해 준비하는 여러 선생님들을 위해서, 모든 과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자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 이야기를 한 겁니다. 목사님은 늘 그렇잖아요. 어떤 장황한 이야기를 하면 맨 마지막에 그것이 기도 요청입니다. 기도하게끔 만들려고 나름 노력하는 건데, 여하튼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안식일 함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배가 얼마나 가치 있고 아름다우며 감사한 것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많이 용서받은 사람이 많이 감사합니다. 우리 매 예배를 드릴 때 가정에서 함께 부모님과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시간을 가질 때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알아가게 해주시고 그 감사를 기도의 말로 찬양으로 듣는 것으로 그 태도로 표현할 수 있는 귀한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아직 일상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것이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꽤 긴 시간 이렇게 보내야 한다고 합니다. 하나님, 바라는 것은 우리 어린이들과 선생님들과 부모님들이 건강하게 이 기간을 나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 안에서 성숙하고 성장하는 겁니다. 이 여인처럼 주께 나아가는 일상을 멈추지 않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모든 순서가 마쳐졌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